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멘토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
아남, 아남전자요.
아남전자요? 네, 매수가 비중은요?
이천삼백오십 원에 십 퍼센트예요.
아, 그래요. 이거 최근에 사셨겠네요. 오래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오래됐어요. 작년에 샀어요.
작년에 샀어요. 네, 매수가도 한번 왔었네요.
네.
그쵸?
네. 근데, 어, 전 이거를 떨어질 적마다 조금씩 모아가지고 지금 십 퍼센트 됐는데요.
음, 네.
좀, 좀 중장기적으로 모아가지고 괜찮은 기업인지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었어요.
음, 중장기적이라기보다도 얘는 이제 끼가 있어요. 끼. 끼라는 말이 뭐냐면은 어, 그 주가 시세를 이제 막 급등으로 올라가거나 이제 뭐 삼성이나 삼성이 뭐 하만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삼성이 그 자동차 있죠.
네. 네.
자동차에 우리 그 인포테인먼트라고 해서 자동차의 어떤 디지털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 부품.
네.
예, 그런 뭐 우리 요즘은 자동차도 막 전자화돼 있잖아요. 그렇죠? 보면은.
네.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투자가 이루어지고 계속 이제 삼성도 결국 자동차에 대한 부분들의 비중을 계속 높여가거든요. 그, 그런 부분에서 이제 한 다리 건너서 어떻게 보면은 또 연관성을 또 띠고 있고 그런 이슈가 나오면은 이슈가 부각돼서 그 관련된 부분에서 시세가 또 나오는 그런 기업이에요.
네.
아남전자는. 그리고 최근에 재무적인 부분 또 어느 정도 어, 회복성을 좀 보이고요.
네.
어, 작년하고 재작년에 재무적인 부분이 조금 안정궤도로 올라서기 시작했어요. 원래는 막 적자도 보고 이랬었거든요.
네.
코로나 전에는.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전장 쪽에 대한 시선이 높아지다 보니까 아남전자도 이제 실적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어요.
네.
그런 부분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네.
근데 주가는 많이 오른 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현재 뭐 이천삼백 원 가격대도 저는 나쁘지 않아요.
네.
매수하고 있는 가격대가. 그래서 조금 길게 가져가는데 중장기적이다라고 하면 시세가 나오는데도 계속 가지고 가려고 해요.
네.
어, 중장기, 내가 처음부터 중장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이익인데도 이익을 극대화시키려고 더 가겠지.
네.
예, 그러지 마시고요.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조금씩 그 올라가는 걸 같이 동행은 하는데 조금씩은 이익은 챙겨가셔도 될 것 같고 저는 괜찮아요.
네.
지금 내려온 가격도 이천 원에서 한 천팔백 원 사이 정도에서 이제 좀 시장이, 지금은 시장이 안 좋잖아요. 그죠? 최근 들어서.
네.
예, 그런 영향으로 조금 가던 길을 멈추고 조정에 빠져내려오는 그 지수 영향을 좀 받았다라고 생각되고요.
네.
그래서 저는 한 지금 현재 가격에서 한 천팔백 원대 정도에서 조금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지만 재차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시간은 중, 중, 어, 조금 중기적으로 좀 보시는 게 맞고요. 단기적으로 막 하루 이틀 만에 확 올라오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은 그럴 것 같고 충분히 저는 홀딩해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부채성은 있지만 이익 개선이라는 부분이 먼저 주목을 받고 이 제가 얘기했던 그 이슈들이 한 번은 부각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홀딩 하시고요. 한 이천오백 원 넘어가면은 그때 연락을 한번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시겠죠?
그러면 선생님 천팔백 원대로 내려가면 추가 매수해도 되겠죠?
조금씩 조금씩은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떨어질 때 사면요.
네, 네.
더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근데 제가 뭐 여기서 제가 기술적으로 제가 보는 방법을 설명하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떨어질 때 그냥 한 번에 다 사지 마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사도 되잖아요.
네.
그죠? 일 퍼센트씩 일 퍼센트씩.
네네.
그러니까 낮은 가격에서 제가 얘기했던 낮은 가격에서는 일 퍼센트씩 조금씩 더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조금 시간을 더 보세요.
네.
그럼 갑자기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끼를 갖고 있는 기업이니까 저는 홀딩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강의 듣고 이거 갖고 공부하고 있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네, 작년서부터.
에, 강연에도 한번 오세요. 온라인, 아, 오프라인 강연에도 하니까요.
네, 저는 여기가 지방이라 여- 이쪽으로는 안 오시더라고요.
오시면은, 어, 네.
한번 봐도.
나중에 스케줄 꼭 잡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